한 제자가 얼굴이 붉게 상기된 채 스승을 찾아왔습니다. 숨을 거칠게 내쉬며 분노를 억누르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스승님, 오늘 정말 참을 수 없는 일을 당했습니다. 평소에도 저를 무시하던 사람이 공개적으로 저를 모욕했습니다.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서 당장이라도 찾아가 따지고 싶습니다. 저도 가만히 있으면 바보처럼 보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을 당하고도 참는 것이 정말 옳은 일입니까? 스승은 제자의 격앙된 말을 묵묵히 들으며 잠시 침묵하더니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갚을 차례에 참아버리라. 그러하면 그 업이 쉬어지려니와 네가 지금 갚고 보면 저 사람이 다시 갚을 것이요. 이와 같이 서로 갚기를 쉬지 아니하면 그 상극의 업이 끄빌 날이 없으리라. 제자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뜨며 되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를 모욕한 사람을 그냥 두라는 말씀입니까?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왜 제가 참아야 합니까? 제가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그 사람이 더 우습게 여기고 앞으로도 저를 함부로 대하지 않겠습니까? 스승은 미소를 지으며 제자를 시냇가로 데리고 갔습니다. 시냇물은 조용히 흐르며 바위에 부딪혀 작은 물보라를 일으키다 이내 다시 잔잔해졌습니다. 스승은 작은 돌멩이 하나를 집어 시냇물에 던졌습니다. 물결이 퍼졌다가 곧 사라졌습니다. 보아라, 내가 돌을 던지니 물결이 일지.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물은 다시 고요해진다. 너의 화와 분노도 이와 같으니라. 누군가가 너에게 돌을 던졌을 때 너도 돌을 던져 되갚으면 물결은 계속 일어 물은 곧 결코 잔잔해지지 못한다. 하지만 네가 참으면 물결은 저절로 잦아든다. 제자는 시냇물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떨구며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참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분노가 가라앉지 않고 계속 마음속에서 타오릅니다. 이 화를 어떻게 해야 잠재울 수 있습니까? 스승은 부드러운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설명했습니다.
화가 치밀 때 억지로 누르려 하지 말고 그 화를 바라보아라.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어 보거라. 이 분노가 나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 분노는 불길과 같아서 타오를 때는 잠깐 시원할지 몰라도 결국 너 자신을 태우느니라. 네가 참으면 그 업은 너에게서 멈추지만 갚으려 하면 그 업은 끝없이 이어진다. 이는 서로 던지고 받으며 상처만 남기는 끝없는 싸움이다. 제자는 시냇가에 앉아 깊은 숨을 내쉬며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스승님, 이해가 됩니다. 저 사람을 벌하려다 제 마음이 다치고 있었군요. 화를 돌려주면 잠깐은 속이 시원할지 몰라도 결국 제 마음에 또 다른 짐을 지우는 것일 뿐이네요. 오늘은 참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탓하기 전에 제 마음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스승은 제자의 깨달음을 흐뭇하게 여기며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그래, 진정한 강자는 싸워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품지 않는 사람이다. 참음은 약함이 아니라 마음의 힘이니라. 네가 참으면 그 업이 너에서 멈추고 너의 평온이 결국 주변까지 전해질 것이다. 분노를 잠재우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세 가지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화가 치밀 때 숨을 고르고 마음을 바라보세요. 화가 날 때 이렇게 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지금 내 마음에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이 화가 나를 다치게 하지 않게 하자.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세요. 화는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차츰 가라앉습니다. 둘째, 분노의 결과를 떠올려 보세요. 화를 내기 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화를 낸다면 어떤 결과가 올까? 이 순간 참으면 내일의 내가 더 편하지 않을까? 분노는 잠깐이지만 그로 인한 상처는 오래 남습니다. 참음은 미래의 나를 위한 선택입니다. 셋째, 하루를 돌아보며 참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저녁에 조용히 앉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누구에게 화를 냈는가? 그때 잠시 멈췄다면 어땠을까? 잘못이 떠오르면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 내일은 더 부드럽게 대하겠다.
작은 참회가 내일의 당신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분노를 되갚으면 끝없는 싸움이 시작되지만 참으면 그 자리에서 업이 멈추고 평온이 찾아옵니다. 참음은 약함이 아니라 마음의 힘입니다. 한 번의 참음이 업을 멈추고 나와 세상을 평온하게 만듭니다. 오늘부터라도 화가 날 때 한 걸음 멈춰보세요. 그 길 끝에서 당신은 더 가벼운 마음과 깊은 평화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